인종차별은 잘 없다고 봐야 되죠. 다른 주보다는. 네. 그래서 여기는 뭐 한국 사람들도 많이 살고 중국 사람들 그리고 필리핀 사람들도 많이 살고 그래서 예, 인종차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한국 2세예요. 여기서 태어난 한국 사람인데 뭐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거의 뭐 미국인이죠. 그러니까 뭐 말도 거의 뭐 완전 퍼펙트하게 네이티브로 그 영어를 이제 구사를 하는 애인데 옛날에 뭐 어떻게 뭐 스시바에서 일하다가 만났는데 금융 쪽에서 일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금융 쪽. 그러니까 뭐 투자를 받고 뭐 어떤 큰 회사에서 투자를 받아서 뭐 대출을 해주고 뭐 돈을 받고 뭐 그런 뭐 이런 금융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그 친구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있는 큰 금융회사에 일을 하고 있고 이제 텍사스에 있는 어떤 큰 업체와 계약을 따기 위해서 뭐 서류라든지 이제 전화상으로는 이제 막 거의 구두상으로는 이제 계약이 완료가 됐대요. 그래가지고 계약을 하고자 서류를 다 챙겨가지고 샌프란시스코에서 텍사스까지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서 계약하러 딱 그 사람을 만났다네요. 그래서 그 사람 딱 만나서 아, 자기 소개를 하고 이제 계약하러 왔습니다. 이러니까 갑자기 거기서 얼굴색이 좀 변하면서 아, 계약을 좀 보류를 하겠다. 그래서 그 계약을 성사를 못하고 돌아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왜 그러냐? 구두상으로 계약하기로 다 예약이 됐는데, 왜 구행을 못했냐? 내가 물어봤더니 자기가 이제 전화상으로는 뭐 영어며 뭐며 이런 퍼펙트 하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동양인인지 몰랐나 봐요. 근데 이제 막상 만나 보니까 동양인이라는 거를 알고 그 사람이 이제 백인이었대요. 그래서 좀 난색을 좀 표하면서 아, 계약을 좀 보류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알게 모르게 티는 안 내지만 동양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 계약을 성사 못했다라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태어나고 영어도 완전히 완벽하게 영어를 구사하지만 이 피부 색깔이 동양인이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계약을 성사를 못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미국에도 알게 모르게 그 인종차별이 있긴 있구나.
그런 얘기를 옛날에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오늘 뭐 얘기하다 보니까 뭐 약간 인종차별에 대한 뭐 그런 썰을 또 풀게 됐네요. 예. 그래서 아직까지도 보면은 인종차별이 있긴 있나 봐요. 있긴 있는 것 같아. 예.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인종차별을 전혀 안 하는 건 아니잖아요. 뭐 저기 뭐 인도, 파키스탄, 말레이시아 이쪽에서 넘어오는 해외 근로자들 보면은 사장님 나빠요 뭐 이러면서 인종차별 많이 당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도 인종차별을 좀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피부 색깔이 다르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을 낮게 막 비아냥거리고 이거를 안 좋게 보고 그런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는 그 예전에 그 히피라든지 그리고 또 성소수자들, 게이, 뭐 트랜스젠더 등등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이 모여서 살고 있고, 그런 사람들의 그 커뮤니티가 되게 그 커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파워도 엄청 큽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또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사람들을 뭐 한테 뭐 반박을 한다든지 그 사람들이 욕을 하면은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이쪽은 동양인들 그리고 성소수자들, 게이, 뭐 트랜스젠더 등등 그런 사람들을 이제 차별을 한다든지 그런 사람들에게 욕을 한다든지 그러면 큰일 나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아무튼 저는 모든 것을 다 소중하다고 봐요. 모든 인간은 소중합니다. 피부 색깔을 떠나서, 성적 취향을 떠나서 모든 인종, 모든 인간은 아름답고 모든 인간은 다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차별을 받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피부 색깔 다 떠나서 존중받아야 되고, 인간은 아름다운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뚱뚱하건 말랐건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 은근히 외모적으로 비하하는 발언이 많아요. 뼈다구다, 빼빼 마른 사람들한테는 뼈다구다, 멸치다. 좀 뚱뚱한 사람들한테는 돼지 같다, 돼지다 등등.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외모 비하적인 발언도 참 많이 하고 또 성적 비하 발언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정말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오늘 또 얘기하다 보니까 뭐 별거 다 나오네요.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네. 뭐 그렇다고요. 오늘은 그냥 울리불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런 생각을 한번 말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또 이런 콘텐츠로 또 하루를 때우네요. <laughs> 예. 아무튼 여름 더운 날씨에 고생들 많이 하시죠. 예, 건강들 챙기시고요. 네, 시원한 아이스크림 조스바라도 하나, 쭈쭈바라도 하나 빨면서 더운 여름 이겨나가 봅시다. 예, 시원한 풍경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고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미국특파원 울리불리였습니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어떻게든 이런 콘텐츠로 우리 그 시청자들에게 조금이라도 행복을 드리고 힘을 드리고 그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자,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수고했습니다, 가요.